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 지역민과 함께하는 CMB 뉴스와이드입니다.
장애인들의 가장 큰 고민거리, 바로 일자리입니다.
광주 지역에서 장애인들을 위한 취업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김재화 기자입니다.
박람회장에 200여 명의 장애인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웃는 얼굴로 이력서에 넣을 사진도 찍어보고 잠시 후 있을 면접을 위해 꽃단장도 해봅니다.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이 장애인의 안정적인 일자리 마련을 위해 취업 박람회를 마련했습니다.
그 한 자리에서 다양한 사업체를 장애인분들이 이렇게 탐색을 하고 또 현장에서 즉석 면접을 통해서 또 취업으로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기회를 다양하게 이렇게 제공하고자 이렇게 취업 박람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뇌병변 장애를 갖고 있는 이민우 씨. 이 씨는 IT 관련 업체의 구직을 위해 박람회를 참여했습니다. 특히 이 씨는 일자리를 위해 비장애인의 만큼의 자격증을 땄다고 합니다. 그가 일반인과 다른 점은 전동 휠체어를 탔다는 겁니다.
그 컴퓨터 쪽으로 지금 알아보고 있어서 지금 네. 근데 지금 취업을 하고 싶어도 이제 좀 걸림돌이 되고 있는 게 제가 지금 전동휠체어를 타고 있다는 점하고 자격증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제 경력이 없다 보니까 제가 예.
면접할 때 수화를 해야 되고 충분하게 말씀드리지 못한 거, 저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못한 게 좀 준비 못한 게 그게 좀 아쉬웠어요.
박람회에 참여한 기업은 17개 업체, 최저시급부터 연봉 3천여만 원까지 일반인들과 같은 조건을 제시하며 구인 활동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밀김을 생산하고 있는 업체인데 정규직 일반인 분들하고 비장애인 분들하고 크게 힘든 일이 없어요. 이렇게 김을 만들고 생산하는데 이렇게 뭐 장애인분들이나 일반인분들이 하시기에 똑같은 일이기 때문에 장애인분들이 하셔도 이렇게 크게 상관이 없다 생각해서 저희가 장애인을 채용을 하는 거거든요.
광주시에 따르면 광주 지역 등록된 장애인의 수는 6만 8천여 명입니다. 하지만 장애인 취업률은 3.35%에 그쳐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CMB 뉴스 김재화입니다.